안녕하세요. 사주연구소 김홍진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일요일이에요. 지난 일월 십일에 천이백육 회차 결과가 발표됐어요. 그리고 오늘 정말 중대한 발표를 드릴 게 있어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요즘 제가 몸이 정말 안 좋아요. 통증도 심하고요. 걷기도 힘든 날이 많아요. 의사는 이제 정말 오래 못 가십니다라고 해요. 하지만요, 최선을 다해서 분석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아무리 힘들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 드리는 무료 행운수 분석은요, 유료 개별 사주 로또 번호 회원분들만큼 정확성이 높지는 않을 수 있어요. 유료 개별 사주 분석은 삼 시간 이상씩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거든요. 천간지지, 대운, 소운까지 모두 보면서요. 오늘 무료로 드리는 건 기본적인 분석이에요. 그 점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요, 정말 감동적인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이번 천이백육 회차에서요, 일 등 십팔억 당첨자가 나왔어요. 문자로 유료 개별 사주 로또 번호를 받으신 분이에요. 이 년 일곱 개월 만이에요. 이분 이야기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어요. 송민지라는 분이세요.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가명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문자로 유료 개별 사주 이십오 세트를 받으셨어요. 당시 이분은 삼십 대 후반 혼자 사시는 분이었어요. 부모님이 안 계셨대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동시에 돌아가셨대요. 친척 집을 전전하다가 고등학교 때부터 혼자 살았대요. 아르바이트 하면서 공부하고 장학금 받아서 대학 졸업하고 그렇게 혼자 버텨왔대요. 그런데요, 삼십 대 중반에 유방암 진단을 받았대요. 이기였대요. 수술하고 항암 치료받고 머리카락 다 빠지고 직장도 그만뒀대요. 치료비는 보험으로 일부 해결했지만 생활비가 없었대요. 작은 원룸에서 혼자 아프고 가족도 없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전화로 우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소장님, 저 너무 외로워요. 아플 때 손 한번 잡아줄 사람이 없어요. 항암 받고 집에 와서 토하고 누워있으면 이렇게 죽는 건가 싶어요.
부모님, 너무 보고 싶어요. 소장님, 저 그냥 한 번만 부모님 산소에 꽃이라도 많이 심고 싶어요. 부모님한테 딸이 잘 살았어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제가 이분 사주를 봤어요. 경진년생이시고요. 금수 기운이 강하더라고요. 하지만 대운이 너무 안 좋았어요. 고통의 시기였어요. 송민지님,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하지만 반드시 오실 거예요. 부모님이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년 일곱 개월이 지났어요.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매주 문자로 유료 개별 사주 이십오 세트를 받으셨어요. 암 치료하면서, 생활비 아끼면서, 혼자 버티면서 삼 시간 이상씩 깊이 분석한 번호들이었어요. 천간지지 완벽하게 계산하고요. 대운, 소운까지 모두 보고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에너지를 특별히 고려하면서 오행 균형 정교하게 맞춰서요. 그래서 확률이 높았던 거예요. 가끔 문자 주셨어요. 소장님, 항암 육 차 끝났어요. 이제 이 차만 남았어요. 오늘 병원에서 잘 이겨내셨네요 라고 했어요. 머리카락도 조금씩 나고 있어요. 소장님, 아직 안 됐지만 포기 안 해요. 부모님이 하늘에서 응원하고 계실 거예요. 그렇게 이 년 일곱 개월을 버티셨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병오년 두 번째 회차 일 등에 당첨되셨어요. 십팔억. 전화가 왔어요. 울면서 떨리는 목소리로요. 소장님, 됐어요. 진짜, 진짜 됐어요. 이 년 일곱 개월 십팔억. 부모님 산소 이제 정말 예쁘게 꾸밀 수 있어요. 부모님한테 자랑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 딸이 잘 살았어요 라고 한참을 우시더니요. 소장님, 제가 받은 이십오 세트 중에서 여섯 개가 나왔어요. 정확히 여섯 개. 소장님이 삼 시간씩 분석해 주신 그 번호들, 암 치료하면서 외롭게 살면서 그 번호들이 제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매주 문자 받으면 이번 주는 될까 하면서 그게 제가 사는 이유였어요. 소장님, 정말 감사해요. 그 순간 저도 울었어요. 그리고 어제 송민지님한테서 편지가 왔어요. 부모님 산소 사진과 함께요. 소장님, 송민지입니다. 십팔억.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이 년 일곱 개월 동안 한 번도 못 갔어요. 항암 때문에 몸이 안 좋아서 산소 앞에서 울면서 말했어요.
엄마 아빠, 민지가 당첨됐어요. 십팔억이에요. 이제 엄마 아빠 산소 예쁘게 꾸밀 수 있어요. 꽃도 많이 심고 잔디도 새로 깔고 비석도 새로 만들게요. 엄마 아빠, 민지 잘 살았죠? 소장님, 그렇게 말하는데 바람이 불었어요. 따뜻한 바람이. 부모님이 대답해 주신 것 같았어요. 그래, 우리 딸 잘했어. 고생 많았어. 소장님, 이 년 일곱 개월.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항암 받으면서, 혼자 살면서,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매주 소장님 문자만 기다렸어요. 그 이십오 세트가 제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그리고 소장님, 약속해요. 십팔억 중 삼억은 암 환자 치료비로 쓸게요. 저처럼 혼자 암 투병하는 분들, 치료비 없어서 포기하는 분들, 제가 돕겠어요. 매달 오백만 원씩은 고아원 후원할게요. 저처럼 부모님 없는 아이들, 제가 도울게요. 소장님이 저한테 희망 주셨으니 저도 다른 분들께 희망 줄게요. 이 년 일곱 개월, 단 일 초도 후회 안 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편지를 읽으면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사진 속 산소는 작고 소박했지만 꽃이 가득했어요. 이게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예요. 하지만 여러분, 꼭 말씀드릴게요. 저한테 감사할 필요 없어요. 정말이에요. 송민지님의 당첨은요, 송민지님 본인의 사주 덕분이에요. 저는 그냥 사주를 읽어드린 것뿐이에요. 송민지님이 타고난 운, 이 년 일곱 개월 동안 쌓아온 기운, 암과 싸우면서도 포기하지 않은 그 의지, 그게 만든 결과예요. 제가 뭘 한 게 아니에요. 모든 결과는 회원분들과 구독자분들의 개별 사주에 의한 당첨이에요. 제 도움이 절대 아니에요. 이거 정말 분명히 하고 싶어요. 천이백육 회차 당첨번호 발표. 당첨번호 일, 삼, 십칠, 이십육, 이십칠, 사십이. 보너스 번호 이십삼. 여러분, 이 번호들 보시면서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저는요, 정말 놀랐어요. 왜냐하면 유료 개별 사주 로또 번호를 받은 회원 중에서 여섯 개가 적중하신 분이 계실 뿐만 아니라 많은 개별 사주 추천 번호를 받은 분들이 당첨되었어요. 다른 당첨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번에요, 일 등뿐만 아니라요, 개별 사주 핵심수를 받으셨던 많은 구독자분들, 회원분들께서요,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에 당첨되셨어요. 댓글로도 연락 주시고요. 문자로도 연락 주시고요. 소장님 이 등 됐어요. 감사합니다. 소장님 삼 등이요. 이천이십육 년 시작이 좋네요.
소장님, 사 등 당첨됐어요. 소장님, 오 등이지만 기뻐요. 이런 연락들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연락 주셔서 감사하고요. 당첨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저한테 감사하지 마세요. 모든 결과는 여러분 본인의 사주에 의한 당첨이에요. 제 도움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이 타고난 운, 여러분이 쌓아온 기운, 그게 만든 결과예요. 확실히 당첨자들은 유료 개별 사주 회원에서 나와요. 그런데요, 사실을 말씀드리면요. 확실히 당첨자들은 유료 개별 사주 로또 번호 회원분들에서 대부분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유료 개별 사주 분석은 삼 시간 이상의 깊은 분석이니까요. 천간지지를 완벽하게 계산하고요. 대운, 소운을 정밀하게 분석하고요. 오행 균형을 정교하게 맞추고요. 한 분 한 분에게 딱 맞는 스물다섯 개 조합을 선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이 높은 거예요. 송민지 님도 이십오 세트 중에서 여섯 개가 나왔어요. 정확히 여섯 개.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오늘 정말 중대한 발표를 드려야 해요. 가슴이 무거워요. 하지만 말씀드려야 해요. 회원제를 폐지합니다. 제가 요즘 정말 몸이 안 좋아요. 의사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해요. 회원 관리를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일반 회원, 우수 회원, 특급 회원 수천 분을 관리하는 게 이제 불가능해요. 그래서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회원제를 폐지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회원제는 폐지하지만요. 개인적으로 문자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는요. 유료 개별 사주 분석 번호를 정성껏 삼 시간 이상 분석해서 조합 이십오 세트를 안내해 드리겠어요. 송민지님처럼요. 문자로 연락 주시면요. 한 분 한 분 천간지지, 대운, 소운 완벽하게 분석해서 이십오 세트를 성심껏 알려드리고, 그리고요. 댓글로 무료 개별 사주 행운수는 계속 알려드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댓글로 많이 요청하세요. 문자로 유료 서비스, 댓글로 무료 서비스. 정리하면요. 유료 서비스 문자, 문자로 개인적으로 연락, 삼 시간 이상 깊이 분석, 조합 이십오 세트 제공, 천간지지, 대운, 소운 완벽 분석, 무료 서비스 댓글, 영상 댓글로 요청, 출생 연월일시, 음력 양력, 성함, 기본 행운수 분석, 명리학적 기운, 통계적 계절적 데이터, 무료와 유료의 차이를 이해해 주세요. 댓글로 알려드리는 무료 행운수는요, 문자로 안내되는 조합 이십오 세트만큼의 정확성은 아니에요. 하지만요, 댓글 무료 행운수도 최선을 다해 명리학적인 기운과 확률 높은 통계적, 계절적 데이터로 분석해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정성껏 해드릴게요. 다만요, 유료 개별 사주 로또 번호에는 더 가치 있는 분석을 제공해 드려야 하는 건 이해해 주세요. 삼 시간 이상 걸리는 깊이 있는 분석이니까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이번에도 당첨 안 되신 분들 계시죠? 낙담하지 마세요. 정말이에요. 본인의 순서를 기다리는 마음으로요. 편안하게요. 꾸준히요. 소액으로 투자해 나가세요. 송민지 님도 이 년 일곱 개월 걸렸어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반드시 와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유료 개별 사주 로또 번호는 최소 삼 년 이상 시도해야 당첨 확률이 높아져요. 매주 받으시잖아요. 매주 명리학적 기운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게 쌓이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삼 년. 구입 기간이 길수록 당첨 기운이 쌓여요. 송민지 님도 이 년 일곱 개월이었죠? 그 시간 동안 쌓인 기운이 폭발한 거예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요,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이번 주 안 됐다고 좌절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 기대하지도 마시고요. 차분하게요. 담담하게요. 매주 꾸준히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거예요. 혹시 무료로 개별 사주 행운수를 받고 싶으신 분 계세요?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출생 연도, 월, 일, 시간, 음력, 양력, 성함 익명 가능. 그러면 제가요, 시간이 허락하는 한 최선을 다해서 분석해 드리려. 댓글에 요청하신 무료 행운수도요, 명리학적인 기운과 확률 높은 통계적, 계절적 데이터로 분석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정성껏 해드릴게요. 무료예요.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요청하세요. 자, 이제 천이백칠 회차 이야기를 할게요. 천이백칠 회차 당첨 발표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토요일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일월 중순. 정말 특별한 시기예요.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이에요. 병화는 태양, 오화는 한낮의 뜨거운 불, 불불 엄청난 화 에너지예요. 그리고 일월 중순은 그 에너지가 확장되는 시기예요. 일월은 경인월이에요. 경금은 단단한 쇠, 임목은 봄나무, 일월 중순이 되면 목 에너지가 더 강해져요. 봄을 향해 가는 거죠. 금목화의 흐름이 더 빨라져요. 일월 십칠일 정사화의 날이에요. 작은 불이 큰 불을 만나는 날. 병오년의 큰 불과 정사의 작은 불이 만나는 특별한 날이에요. 여러분, 제가 요즘 정말 몸이 안 좋아요. 걷기도 힘들고요. 숨쉬기도 힘들어요. 그런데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잠을 못 잤어요. 여러분 생각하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천이백칠 회차는 어떤 번호가 나올까? 병오년 일월 십칠일의 에너지는? 그렇게 밤새 연구했어요. 그리고 준비했어요. 천이백칠 회차 예측 번호를요. 꼭 참고해 보세요. 혹시요, 개별 사주 로또 분석 번호를 받아서 고액 당첨이 되시는 분이 계시면요, 송민지님처럼 주위에 착한 일 많이 하세요. 암 환자 치료비, 고아원 후원, 독거노인 쌀 지원, 불우이웃 난방비, 무엇이든 좋아요. 복은 나눌수록 커져요. 여러분, 의사는 쉬라고 해요. 가족들도 쉬라고 해요. 하지만 여러분의 댓글을 보면 일어나게 돼요. 소장님 힘내세요. 소장님 이천이십육 년에도 건강하세요. 소장님 덕분에 이 등 당첨됐어요. 소장님 일 등 당첨자 이야기 듣고 울었어요. 저도 포기 안 할게요. 이런 댓글들이요. 저한테 너무너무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정말이에요. 여러분의 응원 댓글 덕분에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요, 제가 약속드려요. 죽기 전날까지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회원분들을 위해서요. 끊임없이 연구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댓글로요. 소장님 힘내세요. 한 줄만이라도요. 그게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돼요. 구독자 여러분, 회원 여러분, 오늘 정말 중대한 발표를 드렸어요. 회원제 폐지, 정말 마음이 아파요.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제 건강이 이제 한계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아요. 문자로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유료 개별 사주 이십오 세트 성심껏 분석해 드리고 댓글로 무료 행운수도 계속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천이백육 회차 일 등 십팔억 당첨자 송민지님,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부모님께 자랑 많이 하세요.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당첨되신 모든 분들도 축하드려요. 당첨 안 되신 분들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순서는 반드시 옵니다. 최소 삼 년은 꾸준히 해보세요. 천이백칠 회차 예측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무료 개별 사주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명리학적 기운과 통계적, 계절적 데이터로 최선을 다해 분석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이 저를 살게 해요. 사주명리연구소 소장 김홍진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의 당첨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